마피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신 맛봐드리는 맛상무입니다. 잠깐만 방심하면 이런 제품들이 콜콜콜. 10월 셋째 주 편의점 신제품 지금 리뷰합니다. 신제품이 콸콸콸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사실은 졸졸졸이에요. 원래 2주마다 편의점 제품을 리뷰하는데요, 지난주에 했어야 되는데 못했어요. 이유가 추석 지난 다음에 신제품들이 안 나왔습니다. 그래서 한 주 기다려서 했는데, 자, 오늘은 본의 아니게 GS25 제품으로만 채웠습니다. CU 제품은요, 신제품들이 많이 안 나왔고 다음 주나 돼야 제품들이 나오고요. 그러면 GS25나 CU만 있냐, 왜 다른 데 안 하냐고도 하시는데요, 사실은 두 메이저 회사 말고는요 신제품들이 잘 안 나와요. 이마트24 담당하고도 제가 통화를 했는데 신제품이 코로나 이슈 때문에 11월에나 나온다고 해요. 그러면 CU 제품하고 또 이마트24나 다른 제품들도 다음엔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GS25 제품 지금 리뷰할게요. 첫 번째, 통통 오징어 볶음 도시락. 통통 오징어 볶음이니까요, 통통한 오징어 볶음이 들어있겠죠. 이 도시락은 조금 다른 게요, 도시락이 2단으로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찬합이라고 아시죠? 2단으로 된 도시락 같은 느낌. 오징어는 중국산이고요. 조금만 멸치볶음 요것만 꺼내놓고 전자레인지에 돌려보겠습니다. 오징어가 굵은 게 들어있어요. 자, 콩나물, 멸치, 김치, 반찬들 되게 많아요. 아니, 맛상무 기준으로 밥이 많진 않네요. 이 정도 4,700원이면 괜찮은데. 단, 짠, 맵, 쫄깃쫄깃. 도톰해서 씹는 식감도 좋고요. 맛있습니다. 맵기는 좀 매운데요, 이런 정도 맵진 않아요. 자, 오징어가 냉장 오징어, 생생한 오징어를 잘라서 볶은 게 아니라 꾸덕한 반건조 오징어를 볶은 것처럼 좀 마른 느낌. 계란말이, 완자주, 안에는 겉에는 튀김옷이죠. 자, 콩나물, 김치. 멸치를 되게 바삭바삭하게 볶았어요. 아, 이거 멸치 괜찮은데? 반멸치 있죠, 반멸치. 그거를 튀기듯이 볶았어요. 토핑. 덮밥 만들어 먹어야 되겠다. 이거 그건데? 옛날 도시락인데, 이거? 양념도 맛있고 김치도 맛있는데 뭐가 맛있냐? 위에 올려진 멸치가 그 날치알 올려서 먹듯이 되게 맛있어요. 리뷰 중에서 처음 먹는 음식은 조금 후하긴 해요. 왜냐면 배고프니까. 근데 그걸 감안하더라도 밸런스가 되게 좋아요. 맛있는데요? 가성비 좋아요. 괜찮아요. 정통새우 로제 파스타. 자, 이 그릇 익숙하시죠? 지난 시간에 했던 그 볼로네즈 스파게티하고 그릇은 똑같은데요. 비행기표 같이 돼 있는데 요거는 그 라인은 아닌 것 같아요. 칵테일 새우 꼬리 달린 게 6마리나 들어있고 편마늘이나 마늘 찌은 게 아니라 통마늘이 들어있어요. 이 마늘을 다지다 보면 알리신의 매운 향 때문에 마늘의 향이 아니라 그냥 마늘 다진 김치 담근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데 요거는 통마늘이 있어서 마늘 향이 되게 잘 날 것 같아요. 이렇게 로제 파스타를 섞어 섞어.
새우는 여러분들이 아는 새우, 맛있새우. 역시 로제 파스타의 매력은 토마토 맛도 느껴지면서 크림 파스타 맛도 느껴지면서 뒤에가 매콤한 맛, 두 가지가 섞인 맛, 부드러우면서 매콤한 맛이 매력인데 그거 잘 살렸네요. 맛있네요. 새우 통마늘 맛있네요. 마늘을 쪄서 넣은 것보다 훨씬 맛있어요. 로제 파스타 기본에 충실합니다. 꾸덕하면서 매콤하고 고소하고 무엇보다도 새우와 통마늘이 확실히 살렸어요. 자, 소백산 단양 마늘 불고기, 단양 로컬 푸드 협동조합과 함께하는 국립공원 도시락이다. 그러면 단양 마늘이 2% 들어가고요. 돼지고기 뒷다리살이 60%. 돼지고기 뒷다리가 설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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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국산은 아니겠지? 국산이다, 국산이다, 국산이다. 아, 쫄렸잖아. 아, 마늘 불고기 소스는 외국산. 아이고 괜찮아, 간장이니까. 김치는 중국산. 괜찮아요. 김치 중국산인데 괜찮습니다. 이해할 수 있어요. 가격 때문에 괜찮아요. 편의점에서 겉절이를 먹을 수가 있어요. 근데 이거 보세요. 지난번에는 배추가 들어있었어요. 아, 요즘에 배추가 아니라 금추라서 배추 안 들어있고요. 치커리하고 양파 고민한 흔적이 보입니다. 고기 양은 밥 먹기에 적당한 정도고요. 고기 달달하고 맛있네요. 마늘은 푹 익었는데 마늘 향이 많이도 안 나고요. 마늘도 달달하고 맛있는데 솔직히 말씀드려서 마늘 때문에 더 맛있는 건 없어요. 양파를 채 썰어 가지고 양파를 볶아 넣었거든요. 양파를 이렇게 볶아서 브라운 색깔 날 정도로 약간 익혔잖아요. 투명하게. 요거 단맛 나면서 맛있잖아요. 죄송합니다. 오히려 단양 마늘보다는 양파가 더 주인공인 것 같아요. 불고기는 달아야 맛있죠. 단맛이 뭐 설탕이나 뭐 감미료의 단맛이 아니라 양파를 볶아 넣어서 은은한 단맛이라서 그렇게 싫지 않은 단맛이고요. 딱 맛있어요. 이건 불고기라기보다는 갈비 맛이 납니다. 갈비 비빔밥 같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양념 비벼가지고 먹으면. 채소에 비해서 양념이 많아요. 짜요. 고깃집에서 먹는 겉절이나 채소하고 맛이 똑같습니다. 맛있네요. 소백산 단양 마늘 불고기 가격 4,800원에 가성비 좋고요. 마늘보다는 양파가 살렸다. 오모리 김치찌개라면 네고왕 매콤 어묵 김밥입니다. 이번에 그 GS25에서 네고왕 황광희 씨가 또 했잖아요. 오모리 김치찌개는 뭐 옛날에 나왔고 가장 인기 있는 김치찌개인데 요거는 10월 23일까지인가 뭐 나만의 냉장고 어플로 하면요, 1+1에 1,500원에 이걸 두 개를 살 수가 있다네요. 맞죠? 1,500원에 두 개인가? 어쨌든 뭐 그렇대요. 아, 제가 광고하는 거 아니니까 여러분들 뭐 알아서 하시고. <laughs> 가격이 1,900원인데 1+1이 되는 게 아니라 가격 자체를 좀 낮췄어요. 보통은 이런 김밥이 뭐 2,300원, 2,400원 하는데 500원 정도 가격을 내고를 해서 낮춘 것 같아요. 요거는 뭐 검증된 맛이기도 하고 저도 먹어본 지가 좀 오래돼 가지고 다시 한번 먹어보는데요. 자, 오모리 김치찌개의 가장 큰 특징은 레토르트 김치 스프. 스프 빨갛고요. 냄새도 틈새라면 스프 냄새가 나요. 김치향이 아주 많지는 않아요. 김치 비싸니까. 요 밑에는 똑같은데 특이한 점은 요 김치. 요게 또 맛있죠. 예, 그리고 전자레인지 돌렸으니까 더 맛있겠죠? 그리고 1,900원으로 가격이 네고가 된 어묵 김밥. 매콤 어묵이 이렇게 들어있어요. 손대면 툭 터지는 봉숭아 꽃도 아니고 나는 뭐 손댄 적이 없어요. 지가 푹 터졌어요, 이렇게. 첫 번째로 느껴지는 맛이 깻잎입니다. 깻잎 향 좋고요. 그리고 계란이 느껴지고 매콤한 어묵이 느껴지고 그 안에 당절임한 우엉이 있는데 우엉은 물엿에다가 절여놨어요. 요게 살짝 밉습니다. 제 개인적으로는 물엿에 절이지 말고 보통 김밥 할 때처럼 아삭아삭한 그런 느낌으로 해줬으면 아주 깔끔할 텐데 맛있다가 마지막에 살짝 좀 깨는 유치한 맛이 돼버렸어요. 뒤에 시큼한 맛이 좋아요. 보통 인스턴트 라면에서 느낄 수 없는 그런 맛. 면은 육개장면 같은데요. 오모리 김치라면이 킹 가시냐 맛상무한테. 그렇진 않아요. 근데 이 라면 면은 3분을 돌렸는데도 지난번 리뷰했던 신라면 블랙 두부김치라면 보다는 면이 그렇게 맛있진 않아요. 육개장 라면에다가 식초를 반 숟갈 정도 살짝 쳐가지고 먹으면 이런 맛일 것 같아요. 김밥 괜찮고요. 라면은 인기가 최고라고 하는데 제 입맛에는 좀 평범합니다. 뭉게뭉게 계란 콩 버터 듬뿍 샌드위치. 한 입에 즐기는 쫀득 뿌띠슈. 요거는 마카롱 같이 생겼어요. 가격도 딱 마카롱 가격이고. 가을잼 샌드위치. 여기 콘샐러드 들어있구나. CU 제품하고 되게 비슷하게 생겼는데요. 그 제품은 제가 좋은 소리 한마디 못했는데 이 제품 좋은 소리 하면은 비교된다고 또 뭐라고 하실 수도 있는데 한번 먹어볼게요. 이거 되게 단짠이다. 고소하고요. 버터 맛이 아니라 마가린 맛이 납니다. 그리고 계란 뭉게뭉게 뭉개서 넣었어요. 지난번 CU 제품보다는 확실히 좀 진하긴 한데 계란에 좀 느끼한 맛도 나고요. 제가 이런 류의 제품을 안 좋아하는구나 알았습니다. 솔직한 얘기로 제 취향은 아닙니다. 그런데 단짠하고요, 고소하고 느끼해서 좋아하실 분들은 많다. 가격이 3,300원. 요거 좀 비쌉니다. 이런 느낌이야. 딩딩딩 하고요. 이렇게 쭉 누르면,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예, 맛있는데요? 쫀득하면서 질기지도 않고. 요거 이제 이걸 슈라고 하거든요. 슈. 겉에. 그리고 안에가 크림이에요. 그래서 슈 크림인데 이 슈가 쫀득쫀득하면서 괜찮네요. 안에 있는 크림도 너무 달지 않고 맛있는데요. 이 정도 가격이면 저는 마카롱이 훨씬 나아요. 자, 요거는 이제 유자인가 봐요. 야, 맛있겠다. 호두. 또 여러분 호두마루 알죠? 호두마루 아이스크림. 그 냄새 나요. 석류잼이래요. 요거를 이렇게 자르겠습니다. 모양이 왜 이러냐. 테스형 모양이 왜 이래. 맛있어. 상큼해. 유자잼 귤청은 상큼하고 빵은 쫀득하고 그 빵 테두리를 다 잘랐기 때문에 더 고급스러워요. 맛있다. 그리고 크림치즈가 발라져 있어요. 고소해요. 되게 맛이 고급스러운데? 여러분 여기 잼 있죠? 여기 크림치즈 발라져 있죠? 맛있어. 가을 샌드위치는 올가을을 강타할 것 같아요. 2,000원짜리 이렇게 세 가지 맛이 이렇게 고급스럽게 들어가기가 진짜 힘듭니다. 신제품이 안 나와서 한 주 늦게를 했는데요. GS25 제품만 했습니다. 그런데 생각보다 괜찮은 제품들이 오랜만에 나왔어요. 가격은 다 5,000원 이하로 가성비 괜찮았고요. 베스트 제품을 제가 없는 경우가 많았었는데 이번엔 베스트 제품 있습니다. 3개 정도 말씀드릴게요. 괜찮은 제품들 많아요. 첫 번째 통통 오징어 볶음 도시락. 가성비 괜찮고요. 오징어 맛있었어요. 밥 비벼서 먹으면 진짜 좋습니다. 그리고 새우 로제 파스타는 무엇보다도 새우가 6마리 통마늘 들어있어서 소스도 괜찮고 4,400원에 아주 괜찮았고요. 그리고 마지막 먹은 가을잼 샌드위치 2,200원짜리인데 퀄리티가 아주 좋아요. 세 가지 맛에 크림 버터까지 깔려 있어서 고급스럽게 맛있었고요. 노멀 좀 괜찮았던 제품은 소백산 단양 마늘 불고기입니다. 앞에 내세운 마늘보다는 양파의 볶음새가 좋아가지고 갈비 양념 같아서 이것도 밥하고 비벼 먹으니까 아주 맛있었습니다. 자, 오랜만에 해본 편의점 제품 리뷰였는데요. 오늘은 괜찮은 제품들이 많아서 기분이 좋네요. 저는 2주 후에 다시 신제품 가지고 오겠습니다. 맛상무였습니다. 고맙습니다.
대신 맛봐드리는 맛상무.